요한계시록 공부로 드리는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는 스물네 장로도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말하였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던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크신 권능을 잡으셔서 다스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오늘이 행복해야 한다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자주 등장하는 이십사 장로는 천상의 존재들입니다. 보좌에 앉아있는 통치 천사이고 하늘의 경배를 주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천사들을 이십사 장로로 요한계시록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는 항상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한마디로 이십사 장로는 하늘에서의 예배를 주관하고 주도하는 천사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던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에도 계시고 과거에도 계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 진행형이십니다. 사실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존재하는 시간의 구분입니다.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사람은 절대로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과거의 나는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지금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지나간 시간들을 후회하고 그리워합니다. 그러나 지나간 과거의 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제도 나와 함께 계셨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난 과거의 삶을 돌아보며 후회하고 아쉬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발견하는 성찰과 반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제를 성찰하고 반성할 때, 어제도 함께 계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성찰하며 반성할 때 오늘이라는 날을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천사들은 내일도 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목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내일이라는 미래를 위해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내일이라는 미래는 오지 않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이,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메시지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온전히 집중하여라. 내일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일로 동요하지 마라. 어떠한 어려운 일이 닥쳐도 막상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을 주실 것이다. 사람은요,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온전히 집중하여야 합니다. 내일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일에 동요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제 행복하지 않았다면 오늘은 행복해야 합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어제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노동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이며 신앙의 삶입니다. 유대인들은 노동과 예배를 같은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아바드라는 단어입니다. 노동을 하나님을 향한 예배 행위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노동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배도 나를 위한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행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행복을 원하십니다. 신앙은 다가오지 않을 미래를 위해 오늘의 행복을 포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나의 행복하고 유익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행복하기 위해서 어제의 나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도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지도 않은 내일 일을 염려하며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참되게 기쁘게 행복하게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어제의 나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하기 위하여 오늘 노동하며 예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 위하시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